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던 사십 년 된 앉은뱅이 이를 고쳐주었다. 그런데 이 일로 인해서 시비가 붙은 거예요. 아, 좋은 일이 일어났구나. 잘 됐네. 이러면 좋을 텐데 그러지 않고 베드로와 요한이 한 일에 대해서 잘했니 못했니 어떻게 했니 뭐 이러면서 시비가 붙었다 하는 것이죠. 베드로는 백성들을 향하여서 그 시비에 대해서 이것은 옳고 이것은 그르고 이것은 어떤 의미이고 이것이 복음이고 이것이 복음이 아니고 한 것들에 대해서 설교를 통해서 가르치고 전했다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 일로 인해서 전하고 가르치는 그 일을 통해서 성전 맡은 이들과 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에게 싫어함을 받게 되었다. 이 일이 꼬이고 꼬인 거예요. 그렇죠? 앉은뱅이를 고쳤는데 그것이 시비가 붙었고 그 시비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설교를 했는데 복음을 전했는데 그 복음 전한 것 때문에 또 문제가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한 그 일에 대해서 싫어하는 그런 제사장과 성전을 맡은 이들과 사두개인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잡아서 가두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이 제사장과 성전을 맡은 이들과 사두개인들에게 싫어함을 받아서 잡히고 갇힌 일로 인해서 그래서 그냥 끝난 것이 아니고 오늘 본문 오 절의 칠 절 말씀 보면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다. 이틀날 대책회의가 일어난 거예요. 이틀, 이튿날 잡히고 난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 그들이 예루살렘에 모였고 구체적으로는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그 회의에 참여하고 소집되었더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아마도 그 산헤드린 공회의가 아닌가 싶어요. 이 정도 뭐, 이, 이 정도 보면 모일 사람 다 모인 거예요. 어, 칠십일 명이 거의 되지 않을까, 이 정도 되면, 이런 숫자면 문중까지 다 모였으니까.
그 회의가 모인 것은 베드로와 요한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의 문제를 심의하고 숙고하고 그걸 해결하기 위함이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회의에서 이 공회가 모여서 베드로와 요한을 가운데 세웠다. 그리고 신문을 했다 하는 것이죠. 예루살렘, 그러니까 산헤드린 공회가 모여가지고 예루살렘에서 재판을 해야 되는데 피의자의 의견을 청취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을 세워서 너희가 한 일이 도대체 뭐냐? 그들의 질문의 핵심 내용이 뭐였습니까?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무슨 권세로 했냐 너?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했느냐? 하는 질문이었다. 신문이었다 하는 것이죠. 누가 보아도 베드로와 요한이 한 일은 좋은 일을 한, 한 일이지 범죄를 일으킨 일은 아니에요. 아니, 앉은뱅이가 일어났으면 잘 된 일이지. 사십 년 동안 한 번도 걷지 못해, 못한 그 장애인이 장애를 다 어, 회복하고 걷게 되었다, 뛰게 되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어, 착한 일이고 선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이 공회가 모여가지고 이들이 알고 싶은 것, 그것은 베드로와 요한이 자신들이 십자가에 죽인 그 예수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했다는 사실, 그것을 직접 입으로 확인하고자 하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사실 누구의 이름으로 했든지 사십 년 동안 앉은뱅이로 살아온 사람이 걷게 되었다는 것, 그것은 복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무슨 일이든지 가난한 사람들, 불쌍한 사람들, 불편하고 부자유한 사람들, 그들 편에 서서 어떤 일들이 다루어져야 합니다. 얼마나 그들은 간절하겠습니까? 건강한 사람들이야 뭐 간절하지 않지요. 그런데 그 간절한 사람에게 조금이라도 좋은 일이 일어났다고 하면 그것은 축복된 일인 것 아니겠습니까? 선한 일은 선한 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렇죠?
선한 일은 그냥 선한 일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착한 일은 착한 일 그대로를 받아들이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처럼 그것을 곱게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시비거리로 삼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 하는 것이지요. 항상 그래요. 아니, 좋은 일은 좋은 일로 박수치면 될 것 아니겠습니까? 잘한 일인 거지. 착한 일은 착한 일대로 칭송하고 함께 즐거워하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것을 시비거리로 삼는 거예요. 선한 일, 착한 일, 옳은 일, 일어나면 좋을 일, 그 일을 놓고도 시비거리가 붙은 거예요. 그것은 모든 종교와 종교인들이, 모든 신앙인들이 주의해야 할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앉은뱅이가 일어난 거, 그것은 선한 일이고 착한 일이고, 아니 누구의 이름으로 일어났으면 뭐하고, 일어난 것 자체가 지금 행복한 것이고 좋은 일이고, 장애인이 한 번도 걷지 못한 장애인이 걸었다는 사실이 이게, 이게 얼마나 황홀한 일이냔 말이에요. 이 복지 문제고, 그렇죠. 인권의 문제고, 이것은 의사가 일으켜도 좋은 일이고, 우연히 된 일이라도 좋은 일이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났으면 더 좋은 일이고, 그런 것이 이것을 시비로 걸 이유는 전혀 없다 이거지요. 그렇잖아요. 오늘날도 마찬가지 여러분들. 교회에서 일으켰든지 병원에서 일으켰든지 일으키면 되는 것이지. 또 우연히 우연히 일으켰든지, 장애인이 장애를 극복하고 일어났다. 이것은 이건 좋은 일인 거예요. 이곳에서 못하면 저곳에서 해야 되고, 저곳에서 못하면 이곳에서 해야 되는 것이고, 의료적으로 안 되면 기적으로도 해야 되는 것이고, 기적으로 안 되면 의료적으로도 해야 되는 것이고. 근데 종교인들은 괜히 율법 챙기면서 교리 따져가면서 이것이 옳으냐 그르냐 됐냐 안 됐냐, 누구를 생각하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기들의 권위를 위해서? 환자를 생각해야 되는 거잖아요. 장애인을 생각해야 되는 거죠. 장애인이 장애가 없어졌다는 것, 그것은 행복한 일인 것이고 소원이 이루어진 것이고, 그렇지 않아요? 누가 했든지 어디서 했든지 무엇으로 했든지 간에 그것은 잘된 일이다. 좀 그렇게 좀 생각하면 얼마나 좋을까. 베드로는 만일 이 병자에게 우리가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그 병에서 낫게 되었느냐고 우리에게 물어볼 것이라고 한다면 나는 이렇게 말한다. 그러면서 베드로와 요한이 자신들이 한 일이 범죄 행위가 아니라 사십 년 동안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그 사람을 순식간에 걷고 뛰게 한 온전하지 못한 사람을 온전하게 한, 그렇게 된 것, 그것은 착한 일이라는 사실을 먼저 주지시킵니다. 누구의 이름으로 일으켰냐가 지금 중요한 것이 아니고 지금 시비를 걸고 있는, 그리고 종교회의를 소집해서 지금 어, 신문하는 그들에게 이 일이 착한 일이다. 이게 착한 일. 베드로가 지금 하고 싶은 이야기는 그 이야기잖아요. 이것은 이거 이 일은 신문을 받아야 할 일이 아니며 범죄 일이 아니며 악한 일이 아니며 이 일은 착한 일이다. 이거 착한 일. 우리가 착한 일을 했는데 너희가 왜 그렇게 했느냐고 물은다고 하면, 묻는다고 하면 내가 답변하겠다 하고 이야기가 시작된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여러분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히 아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사람이 온전히 건강하게 되어서 여러분 앞에 서 있습니다 하고 대답을 한 거예요. 성령이 충만해서 베드로가 그 기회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런 기회로 삼은 것이죠. 그냥 베드로와 요한이 착한 일 했단다 하고 소문나고 끝날 일들도 오히려 베드로와 요한을 잡고 옥에 가두고 그들을 종교회의에 불러서 그리고 그를 신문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오히려 성령 충만한 베드로에게 뭘 준 것입니까? 복음 전할 기회를 준 거예요. 사십 년 동안 앉은뱅이로 살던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침을 받고 나음을 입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듣고 알았을 때 그는 나음을 입었고 인생이 변화되었고 삶의 의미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권세와 예수님의 이름이 어찌 이 앉은뱅이에만 변화되게 했겠습니까? 모든 인류의 발전과 문화의 발달 그리고 인간이 인간답게 살게 된 그 배후에는, 그 근저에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었다 하는 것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도 여기까지 지금 인류가 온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셨기 때문인 거예요. 예수가 십자가를 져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란 거예요. 인정하든지 안 하든지, 타 종교인들이 뭐라고 말하든지 간에 그 근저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시고 그 독생자를 십자가에서 죽게 하시고 그리고 모든 인류의 죄를 그 십자가에 전가시킴으로 말미암아서 오늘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은 다 거기로부터 연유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했다고 하면 죄짓고 천국을 바라보지도 못하고 땅의 것만 귀히 여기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었을 거라 하는 것이죠. 그렇죠? 오늘날도 예수 그리스도를 전혀 무시하거나 과소평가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그의 주변에서 개인이나 사회나 민족이나 국가나 조금씩이라도 개선되면서 향상되며 사람 살만한 곳이 되어가고 있다고 하면 그것은 그들이 무시하는 별것 아닌 것처럼 여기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으킨 역사라는 사실, 하나님 은혜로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우리가 가볍게 여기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죠. 베드로는 오늘 본문 십이 절을 통해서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성경에 분명하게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 얻을 수 없다. 다른 대안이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으로만이 구원 얻을 수 있다. 이 메시지는 굉장히 도전받고 사실은 인기가 없는 그런 메시지인 것은 분명해요. 왜 예수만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냐? 왜 그런 독선적인 주장을 하느냐? 얼마든지 많은 철학과 많은 종교가 동일한 목표와 동일한 목적을 추구하고 있지 않는가? 다 뭐 다른 다른 것들로 다 그렇게 노력하고 애쓰고 지금 수고하고 있는데 왜 누구만 예수의 이름으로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하고 그 모든 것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구속으로 그 구원으로 말미암아 되었다고 주장하느냐? 왜 당신들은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길이라고 고집부리고 소리치고 있는가? 그래서 많은 현대인들이 기독교를 너무 독선적이다 그렇게 비판합니다. 독선적인 교리, 독선적인 종교, 독선적인 신앙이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종교는 많아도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유일하신 하나님이 사람들 중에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다른 이름을, 예수의 다른 이름을 주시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종교야 많지요. 철학도 많고요. 그런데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그분이 창조주이시고 그분이 인류의 창조를 설계했을 뿐만 아니라 그 창조한 것을 보존하고 관리한 것을 설계하시고 그리고 그것이 망가졌을 때 그것을 보수하시고 구원 얻는 길도 하나님께서 설계하셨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은 둘이 될 수도 없는 거잖아요. 창조주는 한 분이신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망가진 것들을 보수하시고 온전케 하는 그 설계를 해 두셨는데 그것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그를 믿는 모든 자들이 그 이름으로 구원 얻게 한 것이었습니다. 모든 파괴된 것들은 예수 이름으로 회복되는 것입니다. 모든 죄 있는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속죄함을 받습니다. 다른 길이 없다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그 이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버린 돌 취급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을 집 모퉁이 돌, 머릿돌로 항상 삼고 살아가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세상이 뭐라고 말하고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시비를 걸어도 변함없는 것은 하나님이 유일하신 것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이, 그 권세로만이 구원 얻음을 우리가 믿습니다. 혼란스럽게 방황하거나 흔들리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우리 삶의 건축물의 모퉁이의 머릿돌로 삼고 그 위에 아름답게 삶을 건축하며 살아가는 주의 모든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